안녕하세요. 오늘도 안경의 이양석 박사입니다. 저는 안경광학 박사이자 20년차 임상 안경사이고요. 그리고 청담동에서 메종옵티크라고 하는 프리미엄 안경원을 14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블루라이트 차단 렌즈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또한 제가 연구했던 내용과 실제 안경원에서 고객분들에게 렌즈를 판매하면서 느꼈던 점까지 현실적이고 솔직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안경 맞추러 가면 이 말 많이 듣죠. 직장인분들 블루라이트 차단 렌즈 꼭 하셔야 해요. 근데 블루라이트 차단 렌즈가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블루라이트란 파장이 짧고 에너지가 센 청색광을 얘기합니다. 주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같은 LED 조명에서 많이 나오고요. 이게 눈을 피로하게 만들다거나 또는 수면에 영향을 줍니다. 자연광 속에도 블루라이트는 포함되어 있지만 우리가 장시간 가까이에서 디지털 기기를 보는 환경에서는 노출량이 크게 늘어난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이고요. 가시광선 중에서 가장 파장대가 짧고 그리고 에너지량이 가장 크다 보니까 첫 번째로 어딘가에 부딪혔을 때 빛을 많이 산란시켜서 선명도를 떨어뜨리는 문제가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 눈에 빛이 들어와서 우리가 외부에 있는 물체를 보게 되는데요. 뭐 각막이라던가 아니면 수정체라던가 눈 안에 있는 부유물에 반사가 되었을 때 가장 굴절성이 크다 보니까 시력의 질을 떨어뜨리는 문제가 있다는 거, 그게 첫 번째 이제 단점이고, 두 번째는 에너지가 가장 크다라고 알려져 있으니까 가시광선 내에 있는 다른 스펙트럼보다 우리 눈의 망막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겠죠. 그리고 일부에서는 장시간 노출이 되었을 때 수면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준다라고 하는 가능성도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러한 연구들은 굉장히 극한 상황에서 연구가 진행됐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큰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가령 예를 들면 우리 일반 사무 환경에서 천장에 보면 LED 조명을 쓸 거잖아요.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400에서 600럭스의 조명에서 이제 근무를 하게 돼요. 그런데 기존에 블루라이트가 눈에 좋지 않다라고 했던 연구들은요, 뭐 2000럭스, 3000럭스, 5000럭스의 상황에서 세포의 변화라던가 아니면 뭐 동물 실험을 거쳐서 눈에 어떤 영향을 줬는지 이런 연구들을 이제 주로 했다라고 하는 거죠. 장시간에 걸쳐서 연구를 할 수도 없는 노릇이다 보니까 짧은 시간 동안 어떠한 영향을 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연구로서 밝혀주기 위해서 그런 이제 극한 상황에서 연구를 진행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파장이 짧은 청색광이 망막 변성을 일으킬 수도 있고, 또 근시를 진행시킬 수도 있고, 또 수면 장애를 일으킬 수도 있고, 여러 가지의 결과들을 인간과는 다른 동물에게, 그리고 또 극한 상황에서 연구를 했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심각한 질환을 유발한다라고 하는 그 명확한 근거는 사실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청광 차단 렌즈를 제가 매장에서 오랜 시간 동안 판매를 하면서 고객 여러분들에게 이제 피드백을 들어보면요, 첫 번째는 안경 렌즈를 썼을 때 약간 황색빛으로 바깥에 있는 것들이 이제 보이다 보니까 약간 톤 다운이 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눈부심이 약간 좀 줄어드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피드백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컴퓨터 할 때 또는 스마트폰 할 때 명확하게 보이고 눈의 피로가 줄어드니까 긍정적인 영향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다만 짧은 파장대 청색광을 차단하다 보니까 원래 내가 보아야 되는 색감과는 약간 차이가 있는 듯한 느낌이 든다라고 하는 것이죠. 디자인 계열이나 의류 계열에 계시는 분들에게는 청광 차단 렌즈를 주로 판매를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한 가지 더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석사 졸업 논문을 쓸 때 청광 차단 렌즈의 성능 평가라고 하는 논문을 썼거든요. 시중에 나와 있는 코팅 방식의 청광 차단 렌즈와 착색 방식의 청광 차단 렌즈를 이제 수집을 해서 투과율이라던가 청광 차단율이라던가 아니면 색 재현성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평가하는 논문을 썼었거든요. 2016년도였나? 2017년도 그 당시에는요, 차단율이 토카이게 가장 높았다라고 나왔었고, 그 다음이 뭐 호야가 높았었고 니콘이 높았었고, 제 기억엔 칼자이스 렌즈가 가장 청광 차단율은 낮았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청광 차단율이 높다고 무조건 성능이 좋은 렌즈냐? 그건 제가 평가했을 때 아니었었어요. 청광 차단율이 너무 높으면 단파장이 너무 적게 들어오다 보니까 색 재현성이 떨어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선명도에 좋지 않은 영향을 이제 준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시중에서 50% 청광 차단을 한다, 60% 청광 차단을 한다, 청광 차단율이 우리께 제일 좋다라고 광고를 하는 것들은 모두 다 저는 이것들을 보면서 항상 의구심을 갖습니다. 청광 차단이 가장 높다고 가장 좋은 것이냐? 저는 그렇지는 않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아마 임상에서 많은 안경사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렌즈를 판매하면서 고객 여러분들에게 피드백을 많이 받았을 거예요. 저도 그런 거에 의거해서 렌즈를 많이 권해드립니다. 청광 차단율이 너무 높으면 보이는 선명도가 좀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고, 또 청광 차단율이 너무 낮으면 제 기능을 잘 할 수 없는 거겠죠. 또 어떤 렌즈를 썼을 때 흰색으로 보여야 되는 것이 너무 황색빛이 많이 보이다 보니까 오히려 색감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 그런 단점도 존재하겠고요. 사실 이 청광 차단 렌즈 같은 거 어떤 렌즈가 좋냐라고 하는 것은 임상실험이라고 하는 건 어때요? 짧은 기간 동안에 어떤 목적에 의해서 결과를 도출해내야 되니까 평상시와는 다른 어떤 상황에서 연구를 계속 진행한다는 단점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렌즈가 좋다라고 하는 것은 특히나 안경사들이 많이 경험을 하면서 고객 여러분들에게 피드백도 들으면서 그러면서 추천을 드리는 것이 저는 정말 솔직하고 정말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각 렌즈 회사에서 나오는 거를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청광 차단 렌즈를 사용하고 싶지만 나는 그 황색 빛이 도는 느낌이 싫다라고 하는 분들에게는 칼자이스 렌즈를 가장 많이 추천드립니다. 블루가드 코팅이 블루라이트 차단 효과는 있으면서 그 황색빛으로 보이는 느낌이 가장 적은 특징이 있거든요. 그리고 나는 눈이 가장 편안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에게는 토카이의 루티나 계열 렌즈를 추천드립니다. 렌즈가 황색빛을 지나서 약간 그레이빛이 보이거든요. 투명도가 가장 좀 떨어져요. 그 대신 고객분들에게 피드백을 들으면 눈이 가장 편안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눈부심도 가장 많이 줄어든다라고 하는 얘기를 듣거든요. 그래서 나는 컴퓨터 작업을 오랫동안 하고 눈이 가장 편안했으면 좋겠다, 난 다른 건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에게는 토카이의 루티나 계열 렌즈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가성비 있는 수입 렌즈를 추천해 달라고 하는 분들에게는요, 니콘의 BLUV 코팅 추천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요 세 가지 제품 중에서 가장 가격대는 낮고, 그리고 블루라이트 차단율은 또 좀 높은 편이거든요. 그리고 나름 황색으로 되게 보이지도 않는 특징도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블루라이트 차단 렌즈가 필요한 분들은 어떤 분들일까요? 하루에 한 2시간 이상 모니터를 보는데 눈 피로가 항상 많다, 그러면서 나는 색감을 민감하게 보는 직업이 아니다 라고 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야간에 LED 빛이 좀 센 곳에서 근무를 하시는 분들, 자기 전에 핸드폰 많이 하는 분들, 또 생산직에 계시면서 아주 밝은 빛에서 어떤 제품들에 대한 검수를 주로 하시는 분들에게 이 블루라이트 차단 렌즈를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구매하실 때 과장된 문구에 속지 마시고요. 꼭 안경원에 방문하셔서 브랜드마다 특징들 어떤 것들이 있고 본인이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갖고 있고 본인이 원하는 수준이 어떤 것인지를 안경사들에게 얘기를 잘 하셔서 전문적인 상담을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블루라이트 차단 렌즈에 대해서 제가 연구했던 내용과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